자, 엑스알피 리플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2거래일 동안에 14% 정도 이상의 강력한 상승 이후 살짝 좀 쉬어가는 흐름으로 좀 전개가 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XRP가 추가적인 지금 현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좀 핵심적인 근거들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결국에 이제 지금 현재 하락이 개미털기가 확실해졌고, 정말 개미들을 다 털고 포지션, 롱 포지션을 다 털고 나서 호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매크로적인 부분 좀 설명드리고, 그리고 지금 앞으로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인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최근 일각에서는 이 비트코인 200일선에 대한 주장을 하시는 것도 있는데, 저는 계속 얘기 드리지만 차트도 결국엔 이 유동성, 지금 최근 위험자산에서 특히 미국과 국내 그리고 이 코인까지 이 트리플 자산이 전부 다 하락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코인은 계속 오르고 있었고, 반면에 국내는 특수한 정치 환경에 따라서 조정을 좀 받았던 환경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번처럼 이렇게 미국 증시까지 같이 조정받다가 이제 유동성이 해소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니까 또 같이 반등을 나오고 있죠. 그런 부분을 봤을 때 현재 근본적인 이유는 그냥 코인의 그 개별적인 악재, 뭐 리플의 개별적인 악재가 터져서 이렇게 폭락이 나온 게 아니라 근본적인 건 유동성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최근 계속 강조해 드렸다고 말씀드리겠고, 오늘도 시청 좀 많이 하셔가지고 좀 다른 분들도 볼 수 있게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이제 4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설명을 드렸지만 결국은 이제 돈이 들어왔던 지점, 그죠? 이게 돈이 들어왔던 지점과 돈이 지지받았던 지점, 여기가 이제 가장 핵심적인 매물대 라인이었고, 작년 11월부터 요 지점에서 돌파한 이후에 매번 지속적으로 반등을 나오다가, 그죠? 하단에서도 반등을 나왔고 저항받고 조정을 받았지만, 최근 다시 한번의 매물 상단 구간까지 좀 저항을 좀 맞은 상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은 이평선 어때요? 지금 역배열에서 지금 보시면은 정배열로 전환이 되고 있는 구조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항받고 돌려놓고 다시 매물대 상단 맞은 다음에 지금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조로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이 매물대 상단부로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이쪽으로 안착시키는 이 가격이 지금 현재 보이시는 3680원 정도 되는데요. 요 여러 라인대 위로 좀 돌려놓는 것이 일단은 좀 실질적인 추세 변곡이 될 수 있는 좀 구간이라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이 두 개의 선의 의미에 대해서 좀 설명드렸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설명을 다시 드리겠지만, 지금 보이시는 차트는 제가 두 가지 선을 세팅해서 하고 있는데, 하나는 이제 일목균형표의 이제 기준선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기준선이 아니라 제가 추가적인 세팅을 만들어서 만든 기준선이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지금 보이시는 이 핑크색 같은 경우는 장기 이평선입니다. 이 장기 이평선과 기준선을 동시에 깨버린다는 거는 추세를 이탈했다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반대로 이 두 개의 선을 돌려놨을 때는 추세가 상방으로 이어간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렸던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이 두 개의 선을 깼죠. 여기 보시면 두 개의 선을 노란색 선과 분홍색 선을 깨면서부터 폭락이 나왔잖아요. 이런 게 이제 실질적으로 두 개의 선을 깼을 때 이런 지점에서 조정을 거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지금 현재 주봉 차트상에서 제가 의미 있는 구간, 이거 제가 계속 설명드렸던 부분이고, 여기가 최대 맥시멈 하단 라인이라고 설명드렸고, 여기 찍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도 좀 설명드렸지만, 그럼 두 개의 선을 돌려놓는 자리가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 3,700원 정도, 여기 위로 안착을 하면은 이제는 다시 한번의 상승 추세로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과정을 봤을 때 지금까지 이 리플이 현재 하락 추세와 상방 추세를 만들었었던 지점들 보면 대체적으로 두 개의 선을 깼을 때 이런 조정들이 오래 걸렸었고, 이런 데서 조정 거치고 조정 거치다가 돌려놓으면서 이제 상방으로 전개가 된 게 보이실 텐데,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요, 지금 리플이 이제 지금 보이시는 매물대 위로 정말 아름답게 다시 한번 좀 안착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개별적인 악재보다는 현재 ETF 호재도 계속 나오고 있고 돈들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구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렇게 이평선을 타면서 다시 저항 맞으면서 결국에는 돌려놓는 그런 과정이 사실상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엑스알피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눌린 구간, 신규 매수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눌린 구간에서 좀 매수를 해보시는 것을 좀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정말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는 게 뭐냐면요. 결국에는 이 우크라이나 종전 기대에 따라서 지금 원유도 1개월 만에 최저치를 경신하고 있고, 또 파월 연준 의장이 계속 걱정하던 게 뭐였습니까? 네, 바로 물가였잖아요. 그래서 이런 물가적인 측면들이 해소가 되고 있는 첫 번째 근거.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지금 고용이 감소해 있어가지고 금리 인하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국 ADP 민간 최신 고용 지표가 보시게 되면은 악화된 모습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악화가 된다는 건 결국엔 무슨 뜻일까요? 결국에는 다시 한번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충분히 내포하고 있는 두 번째 근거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면 당연히 우리에게는 엄청난 호재로 작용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투매가 더 나올 수 있다, 투매가 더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시즌 종료가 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정말 차트만 봤을 때 그런 거예요. 저도 차트만 보지만 차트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크로를 같이 봐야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당히 좀 좋은 모습으로 명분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오고 있고, 종전 합의도 가까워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의 9월 소매 판매도 경기가 완벽하게 둔화가 되면서 금리를 내리면 이거는 위기가 올 수 있는데, 소매 판매가 오히려 올라가고 있죠. 네, 물론 전월 대비 최저치긴 하지만 그래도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경기가 완벽하게 끊기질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명분할 수 있는, 금리 인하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조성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 또 이거 한 가지 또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미국 은행이 이렇게 흑자를 보다가 최근 들어서 22년 이후부터 이렇게 적자를 3,950억 달러의 이제 적자를 좀 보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금리 시절에 매입한 채권에서 미현실 손실이 있다. 그래서 이게 금리 인상을 하거나 그냥 내버려 두면은 이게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미국 입장에서 금리를 인하를 해보면, 금리 인하되면 당연히 역의 관계이기 때문에 채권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였던 것들이 이제 플러스로 상세, 아니면 본전에서 상쇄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금리 인하의 명분들이 특히 이제 큰 JP모건 이런 은행들은 견뎌낼 수 있겠지만, 중소형 은행들은 또 이게 금리 인하를 안 해버리면 손실이 누적되면서 파산까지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할 수 있는 명분들이 지금 현재 보시기만 해도 오늘 제가 한 4-5가지를 얘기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페드워치에서 금리 확률이 80% 이상까지 좀 올라오고 있잖아요. 정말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현재 이 리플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현재 정말 좋은 모습으로 좀 전개가 되고 있고, 생산자 물가도 이제 예상치에 부합을 했고, 금리 인하의 명분이 나오고 있고, 근데 또 최근에 재밌는 소식이 하나 좀 말씀드리면, 지금 연준 이제 차기 다음 달 이 내년에는 연준 의장이 바뀌잖아요. 파월 연준 의장분도 되게 열심히 잘 하셨는데, 이분 이후에 이제 케빈 해싯이라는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분이 지금 앞으로 연준 의장 후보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 이 경제 시각이 거의 흡사한 분이에요.
그럼 내년에는 이제 이 금리 인하가 거의 기정사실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 26년에 이제 대불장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특징들을 계속 얘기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뭐 대공황이 온다 뭐 이렇게 떠드는 그런 유튜버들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저는 22년도 때 비트코인 때도 경험했지만 이렇게 등장할 때가 진짜 최저점 찍고 정말 어마무시한 또 상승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내년에는 이제 가격이 내려와서 살 수 있는 구간보다는 높은데도 살 수밖에 없는 구조로 바뀌게 될 거예요. 지금 내려와서 공포가 있는 구간이지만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26년도부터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죠. 한 달 뒤면은 이제 26년도잖아요. 자, 26년도부터 이제 연준 의장이 바뀌고 나서 실질적인 이제 연준 정책에 이제 베센트 장관도 단순화를 요구하면서 통화정책, 대차대표, 규제정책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말고 단순하게 해라. 네. 구조를 그냥 금리 인하하겠다라는 식으로 최근 계속 발언을 강도를 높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가격적으로 제일 싼 구간을 선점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렸던 이 제가 개발한 이 세팅값으로 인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지금 이 추석 연휴 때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 buy signal 나온 이후부터 반등을 역시나 계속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려올 때 사실 이런 구간에서도 저는 매수 사인을 드렸죠. 네. 남들은 이때 좀 더 지켜보자 보수적인 얘기를 드렸지만 저는 이제 이때부터 그냥 가격적인 매수 구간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비트코인도 지금 설명드린 이후에 또 반등이 바로 나왔죠. 저 여러분들 지금 보이신 비트코인 같은 경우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최근에 이렇게 왔었다라는 거고, 이제 내려오면 계속 사야겠죠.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우리가 선점했을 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정말 지금 사면은 뭐 고점에서 더 내려와가지고 구글 때문에, 그죠? 구글의 이제 새로운 제미나이 3.0이 더 좋은 모습 보이니까 지금 엔비디아도 이렇게 내려가고 있잖아요. 구글 칩의 이제 발전에 따라서 지금 엔비디아도 조정을 또 거치고 있는데, 여기 사신 분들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하락을 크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상대적인 저평가 구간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보자고 말씀드리겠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리플 없으신 분들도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너무나도 계속 강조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데서 사라고 했으면 문제겠지만 저는 이런 구간에서 정말 대박 찬스라고 내려올 때마다 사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구조적으로 제가 설명드린 부분 들었을 때 어때요? 네. 이게 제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현재 진행되고 있는 구조적인 변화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린 거고, 거기서 차트적인 것으로 우리의 기회를 포착해서 매수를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좀 강조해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 이 리플과 비트코인 이 비공식 텔레그램 방에서 시황 좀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제 위기 때는 영상을 뭐 하루에 뭐 한두 개 이상씩 계속 찍지만, 이제 지금 이제 위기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 시점부터는 이제 저도 하루에 한 개 정도로 영상을 찍고, 그 시간에는 남은 시간대는 저도 이제 이와 관련된 브리핑이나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 잡아야 될 코인들이 정말 좋은 게 많기 때문에 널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소개하는 시간에 좀 시간을 집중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영상에서 하루에 뭐 두 번 이상 뭐 이렇게 저도 그 정도의 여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제 구독을 인증해 주신 분들, 구독 인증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이제 초대를 해드려가지고 이와 관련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매크로적인 것들, 그리고 리플 이슈들 좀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단타 매매. 지금 현재 물리고 손절 나고 그 청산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단타 매매, 우리 욕망의크립토 팀 트레이더분들 실력 좋은 거 알잖아요. 그죠? 저도 마찬가지로 이 문자 나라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한번 해보시고, 대신 한 번에 막 올인하거나 너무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마시고, 그래서 단타 매매 문자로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 세 번째로는 리플 적정 매수가 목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 방에 들어오시면은 리플 최대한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계속 브리핑하고 있다가 어느 정도 고평가가 된 구간, 과매수 구간이 너무나도 심한 구간에서는 제가 전부 매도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런 것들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제 영상 혹시 이 더보기나 아니면 이 댓글에 이렇게 제가 문자 보낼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낼 수 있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대신에 이제 제가 이렇게 문자 인증을 받는 이유는 구독자 인증 확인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타 업자가 들어와가지고 제가 힘들게 만든 자료를 그냥 가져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구독자인지 아닌지를 인증을 하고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편하시더라도 이게 저만의 또 안전장치니까요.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냥 뭐 다른 업자들이 와가지고 자기 자료인 것 마냥 뭐 이렇게 설명하고 가져가고 그런 분들이 이제 제가 최근에 본 적이 있어가지고 구독자 인증을 반드시 해 주셔야 초대 가능하니까요. 더보기 보시면 이 링크 클릭해 주시고 혹은 댓글 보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험난한 위기가 정말 올해 하반기부터 정말 지긋지긋하죠. 그래서 제가 이 추석 연휴 때 또 이때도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드리고 나서 또 반등이 나오고, 네, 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위기가 왔지만 앞으로도 이런 위기와 또 기회는 동시에 또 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설명드리고 있지만 전체 기간에서 95%는 하락 행보예요. 정말 대폭등이 나오는 시간은 5% 정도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 5%를 먹으려면 그러면 이 하락 행보 구간에서 나는 어떤 확신이 있는가가 중요한 겁니다. 이 확신이 없으면 이번 하락에도 좀 대규모 청산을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강조드리겠지만 너무나도 큰 무리한 비중을 지양하시는 게 좋아요. 최근에 여러분들 정말 유명한 원효 땡이라는 선물 트레이더분이 있습니다. 3천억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이번 롱 잘못 봤다가 3분의 1 토막으로 청산을 거의 당했습니다. 또 이외에 유명한 이 코인 선물 트레이더들도 900억 갖고 까불다가 이게 막 100억이 돼버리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걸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무리 이런 걸 잘 하더라도 이 투자를 할 때 그냥 차트만 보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비중을 너무나도 크게 들어가게 되면은 사고가 나면 크게 사고가 나더라. 그래서 이번 하락은 결국엔 이 고래들의 물량을 뺏기 위한 그런 어떻게 보면 세력들의 농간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이 앞으로도 벌어질 겁니다. 그런 위기들이 계속 올 거고, 근데 이번 하락에서 계속 좌절감을 맡기셨고 또 고통스럽고 이런 분들이 좀 심했다라면 좀 저는 같이 하면 좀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지 않을까. 같이 하면 이 감정적으로 행동을 하기보다는 좀 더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혼자 하면은 뭐 마이너스 뭐 플러스 뭐 10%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볼 수 있다. 같이 한다고 하면 저는 그래도 최소한 플러스 20%에서 손절은 마이너스 뭐 5% 정도 이런 구간에서 좀 어느 정도의 기대 수익률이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걸 여러분들이 좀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더보기 아까 설명드린 대로 구독 인증만 해주세요. 네, 구독 인증 하셔가지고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안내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코인 공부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밑에 하단에 저의 개인 번호 하나 오픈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더보기와 댓글창에 3초 안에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휴대폰으로 클릭하시면 바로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니 부담 없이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 내셔서 저 또한 채널 성장이 될 수 있는 서로 상부상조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손실만 거듭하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드려서 올해가 여러분들의 인생 최고의 한 해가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